이런 올 한 해도 벌써 한 달을 하고 조금밖에 안 남았네요. 시간 되게 빨리 갑니다. 작년 이맘때 조금 지나서 그랬던 것 같아요. 2022년을 마무리하고 2023년을 준비하자고 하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었는데 벌써 한 해가 지나고 2024년을 예측하고 준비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정말 이건 미치겠네요. 환장하겠네요. 시간이라는 놈이 정말로 빨리 달려나갑니다. 인간이 발명한 가장 추상적인 개념 중에 하나가 시간이라고 하는데 정말로 이건 예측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늘 오기만 하고 만날 수 없는 게 시간이라고 하더니 정말 바쁘게 지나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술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구축해 나가고 있는 미술만평 258회차 박정수, 전국의 만평이님과 해외동포 만평이님 더 확장했습니다. 혹 머나먼 우주에서 듣고 계실지 모를 우주인 생물 만평이님께도 초겨울의 날씨 맞으면서 공손히 인사 올립니다. 반갑습니다. 지구 밖에서도 구독은 눌러주실 수 있지 않을까요? 여튼 고맙습니다. 지금 이 안부 전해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나은 미술만평 노력해 보겠습니다. 올 한 해는 2023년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미술계에 되게 많은 일이 일어났었죠. 매년 그렇기도 합니다만 우선은 좀 안타까운 것부터 말씀드리자면요. 지난 10월에는 우리나라 미술계의 거장이었죠. 박서보 선생님, 9월에는 김영근, 7월에는 조용익 화백님, 4월에는 오승우 화백님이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정말 미술계의 큰 힘을 제공했던 분들이 많이들 가셨습니다. 이분들 외에도 미술계의 주축으로 활동하다가 타계하신 여러분이 계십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삼가 명복을 빌어봅니다. 영면하시기 바랍니다. 올해는 좋은 사건이 별로 없었죠. 세계 미술 시장 이야기하면요, 2022년 대비 거의 20% 가까이 하락했고요. 아직 결과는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우리나라 미술 시장의 거래 규모도 상당히 떨어졌을 거리라고 예측해 봅니다. 1조 시장이 넘는다고 하지만 그건 원래는 좀 많이 힘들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NFT 시장에 망조 들었죠. 사기 많이 당했죠. 페이스북이나 이쪽으로 많이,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화가님들.
뭐 그림이 좋으니까 NFT 발행했으면 좋겠다. 뭐 저기 뭐 가스비 내라. 그러면 내가 사겠다. 그래가지고 뭐 성사시킨 건 한 건도 없었습니다. 사기였었죠. 근데 그러고 나서 올해는 좀 변화가 되는 게요. STO 시장이 활성화되는 것은 조금 활약을 기대해 봅니다. 국제적으로 봤을 때도 뭐 이게 있어. 예술품 가격 지수 회사인 아트프라이스 바이 아트마켓 2023년도 현대미술 시장 보고서에 따르면요, 2000년도 이전의 평균 가격보다 2001년 이후 미술시장 가격이 규모가 2200%, 와우, 대단하죠. 2200% 이상 성장했다고 합니다. 근데 거기서 하는 얘기가 뭔가 하면요, 예술품이라는 것이 경제 위기 상황에서도 이 경제에 대한, 돈에 대한 안전한 사용처로 사용되고 있다고 분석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clears throat> 40대 이상의 현대 예술가의 약진과 뭐 1,400억이 넘은 현대 미술품이 2023년도에 11점 정도가 거래되었다고 발표했었습니다. 뭐 이런저런 이유로 해서 우리나라도 미술시장 발전의 가능성을 가늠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이 1,000억, 1,400억이 넘는 11점인데 우리는 아직까지도 이 135억, 그죠? 여기 이 수수료 합해가지고 150억이 최고 가격이죠. 아직 멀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짚어보았습니다. 짚어보겠습니다. 2023년도 우리나라의 어설픈 미술시장 이야기 5가지와 2024년도 예측 가능한 일 5가지를 한번 말씀해 보고자 합니다. 물론 이것은 정확한 수치가 아니라 개인적 경험치와 뭐 지나간 건 경험치가 아니죠. 예측될 것은 경험치이기 때문에 뭐 이 사적인 의견임을 다시 한번 밝혀봅니다. 그러면요, 제가 어설펐던 이야기 먼저 해보고 있습니다. 뭐 어설픈 이야기 첫 번째로는요, 150회가 넘는 아트페어의 난립이었습니다. 정말 미친 나라입니다. 뭐 될성시푼이 온갖 아트페어가 막 생겨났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요, 아트페어라는 단어가 보통 명사가 되었습니다. 예전에는요, 아트페어에 대한 존귀성과 좀 품위가 있었는데 지금은 갤러리, 아트페어 같은 급에 <laughs> 동급에 놓여진 것 같아요. 좀 곤란하기도 합니다. 뭐 그러다가 보니까 부스비 받는 주최 측만 배부르게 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뭐 3박 4일 호텔 객실 하나가 평균 400만 원이 넘었으니 말입니다. 그러다가 9월, 10월 올해 지난달을 넘어서면서부터 호텔 페어는 좀 현실화되는 양상을 보이기도 합니다. 가격대가 절반 이상으로 많이 떨어지긴 했었더라고요. 뭐 이게 그러나 저러나 어쨌든 말이 안 되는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좀 선명하게 드러나는 것들 이야기합니다. 화가 되는 문턱이 다소 높아지기도 했었습니다. 이거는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 좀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싫은 이야기겠지만은 기존에 작품 활동을 꾸준히 해왔던 분들한테는 그냥 그럭저럭 그럴 수 있다는 소식일 것 같습니다. 이게 대중 스타와 화가들이 데뷔할 수 있는 게 아트페어가 많았었기 때문에 그게 좀 이 시장이 구체화되면서부터 홍보 마케팅과 판매가 저조하기 시작했죠. 스타 작가, 그러니까 스타 작가를 모셔와도 잘 안 되는 게 현실화 되었던 거죠. 송민호와 강수민을 비롯해서 가수 헨리, 개그맨 임하룡, 솔비 등등 아트페어에 등장했던 많은 대중 스타들이 있었죠. 그들이 힘을 많이 잃어가고 있어 힘이 많이 빠졌죠. 그리고 또 고만고만하게 그림 그리던 것, 그러니까 지인 판매하던 아줌마, 아저씨, 초보 작가들, 이런 분들의 것이 이제 그림들이 이제는 서서히 예술 작품의 사회적 담론이 첨가되기 시작하면서 그들이 설자가 점점 잃어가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요, 장사가 안 된다는 거죠. 세 번째는요, 갤러리들의 개업과 폐업이 상당량 많아졌습니다. 아트페어도 첫 번째 비슷하죠. 아트페어가 난립하면서 그냥 예술가들이 직접 갤러리를 운영하거나 사업자 내면 참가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또 오피스 갤러리가 숫자가 대폭 늘어났었죠. 작년, 재작년에요. 대단히 많은 폭으로 늘어났었습니다. 그냥 페어가 많으니까 갤러리를 받아야 되니까 예술가들이 내가 직접 사업자 내가 등장하니까 갤러리 숫자는 점점 정말 엄청 많아졌었죠. 그러다가 지난 회차에 말씀드렸었지만 주식과 코인 경기 하락으로 300만 원대 작품 거래가 완전히 꺾이게 되면서 개점 휴업 상태가 양산되기도 한 해였습니다. 지금 내 주변에도 바로 많이, 많이 문 닫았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갤러리도 그랬었고요. 또 새로 생긴 화랑도 많습니다. 예술가 하다가 이 갤러리 차리면 괜찮을 것 같다 해가지고 많이 또 개업을 하니까 전체적인 갤러리 숫자는 비슷합니다. 다만 전시장에 있는 갤러리 숫자는 좀 점점 줄어가고 있는 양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MZ세대의 화가와 MZ세대 미술 애호인들의 위축입니다. 이것도 세 번째 코인 하락과 연결된 것이었고요. 이것도 지난주에 말씀드렸었습니다. 이 코인 거래에 대한 수익이 세금을 낸다고 하니까 무작위적으로 그림을 매입했었죠. 무작위적으로 매입한 그러한 그림들이 강남이나 저기 인사동 등지에서 resale 시장, 당근마켓이나 이 네이버 중고마켓에 그들의 미술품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들 판매가 안 되죠. 판매가 안 되니까 젊은 세대와 전속 맺었던 화랑들하고의 관계, 1년 단위 한 관계에서 끊어지게 되고 작품의 resell이 안 되니까 화가들이 상당히 위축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40대 이상, 그러니까 30대, 40대 미술품 구매자들이 상당히 곤욕을 치르고 있는 올 한 해이기도 합니다. 뭐 화무십일홍이라고 아무리 꽃이 좋아도 오래 가지 못한다는 그런 걸 양상을, 그러한 결과를 보여주는 한 해였습니다. 2022년, 2021년도에 그 화려했던 것들이 2023년 7월 이후에 갑자기 팍 꺾이는 양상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철학 부재의 시대입니다. 이거는 뭐 여러 번 누차 얘기해도 아깝지 않은 소리긴 한데요. 팔리면 장땡이었죠. 그냥 아마추어건 초보 화가건 무조건 팔리면 시류에 맞춰서 무작정 그리기 바쁜 시대였습니다. 무작위적 미술품 양산 시대였죠. 뭐 저기 20대 후반 30대 초반 화가가 웨이팅이 100번이 넘어갔었으니까요. 어휴, 100장 그리려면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려요. 그러다가 그러한 웨이팅이 지금은 아예 이 손을 놓고 있는 실정입니다. 근데 이게 철학이건 미학이 상관없이 무조건 판매하는 시대에서 이제는 서서히 좀 달라지고 있는 양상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게 2021, 2022, 2023년에 좀 어설픈 우리나라의 미술시장의 현 주소이기도 했었습니다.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요. 그런데 이렇게 좀 지금까지 시장을 어줍지 않게 좀 정리해 보면서요. 다시 한번 그러면 지금 이어서 이야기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2024년에 어설픈 예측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년 총선이죠. 그죠? 근데 제가 이 총선을 여러 번 겪으면서 미술시장에 있었었는데요. 미술시장의 총선은 큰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뭐 그러거나 말거나 뭐 그래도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선거라는 것은 사람을 살피는 때가 되어야 되니까 잘 살피는 것은 당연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미술시장 그다지 영향 없는 것 같아요. 뭐 변화야, 미술시장이 변화하면 조금 조금씩 바뀝니다. 사람도 바뀌고 세상도 바뀌고 작가도 바뀌는데요. 뭐 잘 나가던 화가들 푹 꺾인 거 있었고요. 타계하면 그림값이 오른다고 그랬는데 그러지 않은 거래가 또 꺾인 화가님도 많고요. 뭐 다양한 일들이 많습니다. 보통 갤러리나 대다수 화가님들 이야기하고는 거리가 먼 이야기일 수 있어요. 예측한다는 것이요. 좀 전체적인 규모적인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이니까 그냥 열심히 그림 그리는 분들과 갤러리 운영하시는 분들과 약간의 좀 다소의 갭은 있을 수 있습니다만, 그 첫 번째로요. 변화 중심에 아마 STO가 자리할 것 같습니다. 이게 STO라고 하는 것이요. Security of the Offering 해가지고요. 증권 토큰 발행을 이야기합니다. 증권형 토큰이죠. 부동산이나 미술품을 비롯한 실물 및 금융자산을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토큰이죠. NFT하고는 좀 많이 다릅니다.
디지털 자산을 증권 토큰으로 발행하는 것인데 NFT는 실물이 없지만 STO는 실물을 기반으로 한 토큰이기 때문에 이 일본과 미국에서는 증권과 같은 수준의 규제를 적용하고 있는 법안이 이미 발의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추후 해가 바뀌면서 이게 벌써 지난 6월에 하기로 했었는데 좀 차일피일 미뤄지고 있는데요. 내년 상반기 이전에는 우리나라도 규제화되면서 미술시장에 꽤 많은 파급 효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이게 이 증권형 토큰이기 때문에 어떤 아주 작은 이 소액으로도 미술 투자가 가능한 시대가 되었다는 것이죠. 근데 두 번째로는요, 미술 시장의 특성화 전략이 예상됩니다. 각기별 분류라고 이해할 수 있죠. 조금은 좀 어중뛴 이야기일 수 있지만 우리나라 미술시장은 이제는 좀 각기의 세대별, 가격별, 특성화별, 장르별, 종류별 이런 것들이 이 자리 잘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난립한 아트페어의 홍수 속에서도 한번 하고 마는 그런 것도 있겠지만 살아남기 위해서는 자기 특징을 가져야만 하기 때문이죠. 여기 더불어 우리 시대적 요청에 따라서 갤러리도 특성화 전략이 마련될 것으로 보입니다. 추상화나 풍경화나 아니면 보석이나 단품이나 판화나 이렇게 각기의 특징을 주 업종으로 하면서 <clears throat> 여타의 사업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요, 옥션 시장과 온라인 플랫폼 시장의 대결 구도가 마련되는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2024년은 그냥 온라인 시장이 강화되는 시대, 해의 기점이 될 것 같습니다. 온라인 플랫폼 시장의 강화와 함께 글로벌 마케팅이 가능한 AI가 체계화되고 자리 잡게 되는 것이죠. 중저가 시장의 오프라인과 옥션 시장의 그냥 옥션 시장의 수수료 문제, 중저가 시장의 수수료가 많으니까 좀 애매한 문제가 있었었는데 온라인으로 활성화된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요, 글로벌 활동, 그러니까 국제적으로 활동하는 우리나라 예술가, 우리나라 화가들의 약진이 기대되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그거예요. 젊은 예술가들보다는 과거 예술의 흔적을 가지고 있는 가치와 관록이 기록되어져 있는 중견 이상의 예술가들이 주목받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경험 있는 분 많이 아시겠지만 해외 시장에 나가지고 아트페어 좀 참여했던 그런 화랑의 이메일로 외국 작가들이 무한히 많은 자기 마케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지금 이 플랫폼을 이용한 세계적 활동, AI에 의한 자동 번역에 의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나라 화가들의 미학적, 철학적 담론이 담겨진 예술품이 국제화 되어질 것이고 그들의 시장에 접목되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게 현재는 그거예요. 우리나라의 비싼 그림들이 외국에서 팔리는 이유가요, 소비자가 있다는 거죠.
사서 되팔 수 있는 우리나라 시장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인데, 현재 resale 시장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나라에서 중견 이상의 작가들이 resale되기 시작한 화가들이 있거든요. 이들의 약진이 충분히 증상이 있다라고 보여지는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요, 신흥미술 기업이 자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팬데믹 시대에도 몇 개의 약진했던 미술 기업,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쓰러지긴 했었죠. 코인에 의해서 그런 것도 있었고요. 미술시장의 세대 교체가 온전히 이루어진 것이 2000년대에 있었죠. 후세대가 지금 현재 미술시장을 거의 이제 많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다양한 형태의 미술 사업이 꾸준히 마련되어지면서 벌려온 미술 기업들이 이제는 그 결과물을 차지하고 습득하는 2024년이 될 듯합니다. 우리 회사도 역시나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 많이 만들어 놨어요. 플랫폼도 여러 가지도 있었고요. 미술 사업이나 금융, 미술금융이나 기타 등등의 STO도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만, 이러한 신흥 미술 기업의 약진이 특별히 이제 하느냐 못하느냐에 대해서 이제 선두적이냐 쓰러질 것이냐에 대한 것이 판가름 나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많이 힘들었죠. 팬데믹 시대에 자본잠식 많았었죠. 이들의 자본잠식에 대한 새로운 전환점이 되지 않을까. 새로운 투자와 새로운 가치, 이 새로운 마케팅에 의해서 서서히 두각을 나타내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역시도 다양한 다른 이야기가 있습니다만 우선 5가지만 정리해봤고요. 좀 시간 나는 대로 해가 넘기기 전에 12월 말경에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러거나 저러거나 시간은 많이 흘러갑니다. 세상도 변하고요. 세상을 주도하는 세력이나 사람도 변하기 마련입니다. 드디어 한 달 남짓 남은 2023년 잘 정리하고 마무리하시면서요. 충분한 성과 갖는 한 해 되시길 기원해 봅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